그러면서 그때 되게 자연스럽게 하나님 열어주신 것이 이렇게 크리스찬 친구들이랑 밴드를 할 수 있는 그런 인디 밴드를 이제 우연히 하게 된 거예요.
근데 재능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막히면 이거 하면 돼.
그러니까. 그러네.
그래서 이제 같이 그 친구들이랑 이제 예배하면서 저희가 다 노래를 뭐 작사 작곡하니까 우리가 CCM 밴드는 아니었지만 사실 속에 그러한 하나님을 전하고 싶고 그런 따뜻한 메시지, 하나님의 그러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그러한 곡들을 작업해서 저희가 이제 홍대를 배경으로 이제 좀 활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제법 잘 나가는 밴드였어요.
아이덴티티가 있는.
그래서 한 민트그린.
팀 이름이 뭐였어요? 민트
민트그린.
민트그린이라는 어쿠스틱 밴드인데 네, 거기서 저희가 이제 네 명이 다 크리스찬이고 그래서 이제 네 명이 같이 이렇게 가스펠은 아니고 근데 사실은 내용 안에 그래서 저희도 아가더로 만든 노래도 있고 근데 이렇게 사실은 그러한 내용을 이제 숨겨서 그래서 뭐 너는 걸작품 이런 노래도 있는데
그런데 가스펠은 아니고
그걸 지금 안 들어보고 넘어가면 조금 예, 말로만 들어서는 뭐 알 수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 뭘 음악을 계속 설명만 들어. 음악을 들어야지.
그래서 가만히 있어봐.
하늘을 본다 눈을 감고 가만히 듣는다. 마음이 녹아 온몸 가득 따스함이 번진다. 죽지 않고 살아난다. 내 심장이 뛴다. 난 노래한다. 이 바다에서 너를 위한 노래를 하늘을 본다.
여기까지만 <laughs> 하겠습니다.